사퇴는 없다. 후반기 반등할 것이다. 삼성 팬들이 이 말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지금 삼성 팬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사퇴하라는 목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최근 경기력이 너무나도 실망스럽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 오야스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날 일 안타 역전패, 그리고 다음 날은 키움에게 구 대 영 완봉패였습니다. 압도적 리그 최하위인 키움을 상대로 일요일 경기를 남기고도 루징 시리즈를 확정지은 삼성. 이 경기는 단 여섯 개의 선발 안타로 점수를 내지 못했고 그 전날 당한 역전패의 충격이 그대로 이어진 흐름이었습니다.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박진만이 내려올 때다. 박진만 감독의 사퇴설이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경기 하나하나에서 드러나는 치명적인 운영 실패 때문입니다. 불펜 교체의 타이밍은 번번이 어긋났고 다 잡은 경기를 계속해서 내줬습니다. 삼성은 그렇게 칠 위까지 추락했습니다. 그리고 그 추락의 중심에 박진만 감독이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제 많은 팬들은 말합니다. 오 할 유지하는 감독인데 왜 까냐고요? 제대로 보고 나서 말하세요. 지금 삼성은 오선발이 안정된 팀입니다. 후라도, 원태인, 최원태, 가라비토 모두 육 이닝 이상 버텨줄 수 있는 자원입니다. 이승현도 오 이닝은 책임질 수 있습니다. 이런 로테이션을 가진 팀이라면 타선만 조금 터져줘도 오 할은 충분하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박진만 감독의 승리는 대부분 선발이 육 회까지 버텨준 날에만 나옵니다. 즉, 감독의 전략이나 용병술로 이긴 경기가 드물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성의 진짜 문제는 뭘까요? 불펜입니다. 오월까지는 이재희와 백정현이 팔 회를 막아주며 멀티이닝도 소화했지만 이재희는 수술, 백정현은 부상. 이 두 명이 빠진 이후 삼성은 팔 회를 맡길 선수가 없습니다. 김태훈은 칠 회 전용 투수로 쓰이고 있고 롯데전 육 실점 이후 감독이 믿지 않는다는 인상도 강해졌습니다. 배찬승은 아직 안정적인 일 이닝 소화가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성은 결국 선발에게 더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박진만 감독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선발진이 힘든 와중에도 원태인과 후라도를 동시에 말소시켰습니다. 휴식 차원이라지만 한 명씩 돌아가며 쉬게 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 명을 내리는 바람에 자기 스스로 팀을 더 힘든 상황에 몰아넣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팔 회를 책임질 불펜이 없는데도 김재윤이 구 위 저하로 내려갔고 지금 남은 건 육선엽, 황동재, 이승민입니다. 이게 맞는 운영일까요? 급하게 이승현을 올리긴 했지만 그는 팔 회 셋업으로 쓸 수 있는 유형이 아닙니다. 사실상 지금 삼성 불펜은 전 구단 중 최악 수준입니다. 그럼 타선은 어땠을까요? 더 최악입니다. 김지찬이 출루하지 못하는 날엔 팀 전체가 막힙니다. 김지찬은 리드오프로서 출루가 가장 큰 무기인데 최근 경기에선 제대로 된 안타조차 보기 힘듭니다. 구자욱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나는 듯 하더니 다시 부진에 빠졌고 기대된 찬스 때마다 헛스윙으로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 결과 디아즈 앞에 주자가 없습니다. 그러니 디아즈도 힘을 쓰지 못합니다. 하위 타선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삼자 범퇴는 이제 일상입니다. 이렇게 타선이 막혀 있을 때 감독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전술, 교체, 작전. 그 어떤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그저 평소 하던 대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야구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전술적 시도나 변화를 찾을 수 없습니다. 김태훈이 롯데전에서 무너졌다고 해서 그 다음 경기부터는 투수 한두 타자씩 끊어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김태훈은 원래 칠 회를 깔끔하게 막아주던 투수인데 이제는 원포인트로 끊어버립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팔 회에 박는 게 맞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칠 회는 다른 투수들로 돌리고 김태훈은 이기는 경기에 팔 회를 전담시키는 게 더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감독이 고민하고 바꿔야 할 시점에 그저 매뉴얼대로만 운영하는 모습. 이제 팬들은 지쳤습니다. 박진만 감독의 문제 해결 능력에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그런 마인드로 야구를 하고 있다는 팬들의 비판이 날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박병호가 옆구리 부상으로 한 달 이상 이탈이 확정됐고 백정현도 예상보다 복귀가 늦어질 전망입니다. 팀은 위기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지금 이 위기를 감독이 더 키우고 있다. 여기에 결정적인 장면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롯데전 대역전패입니다. 이 경기는 그야말로 박진만 감독에 대한 불신을 결정적으로 키운 최악의 참사였습니다. 이날 삼성은 육 대 삼으로 앞서 있었습니다. 에이스 원태인은 육 이닝 동안 삼 실점만 내주며 꾸역꾸역 버텨줬고 칠 피안타 일 사사구 오 탈 삼진이라는 무난한 기록으로 승리투수 요건을 갖춘 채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칠 회 말 상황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마운드에 오른 김태훈이 단 하나의 아웃카운트도 제대로 잡지 못한 채 볼넷 두 개, 안타 네 개를 맞으며 무려 육 실점. 삼성은 단숨에 육 대 삼 리드에서 팔 대 육 역전을 허용하고 맙니다. 문제는 김태훈이 털리고 있는 도중에도 박진만 감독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사 안타 이 볼넷. 이 정도면 어떤 감독이라도 투수를 바꾸거나 마운드에 올라가야 합니다. 하지만 박진만 감독은 그저 바라봤습니다. 그 결과 역전 이후에야 김재윤을 올렸고 김재윤마저 추가 실점을 허용하며 칠 회 말에만 육 점을 내주는 끔찍한 역전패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장면 하나로 많은 팬들은 말합니다. 이건 감독의 책임이다. 믿음의 야구. 이건 그냥 방치다. 더 충격적인 건 같은 경기 상대 감독 김태형의 대처와 비교가 된다는 점입니다. 이날 롯데의 선발 박세웅은 초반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은 직접 마운드에 올라가 박세웅을 다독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반에 볼배합이 불안했던 포수 정보근을 신속하게 박재엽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롯데 투수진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에 비해 박진만 감독은 김태훈이 와르르 무너지고 있음에도 마운드에 한 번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교체도 없었고 대책도 없었습니다. 결국 육 대 삼에서 팔 대 육으로 경기 흐름은 롯데에게 넘어갔고 삼성은 멘붕에 빠졌습니다. 믿음의 야구는 좋을 때는 최고의 용병술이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최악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삼성은 믿음의 야구라는 이름 아래 너무 많은 경기를 그냥 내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역전패, 불펜 붕괴, 대응 없는 방관. 이 모든 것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말합니다. 이건 선수 문제가 아닙니다. 감독의 문제입니다. 물론 백정현이 없는 상황에서 필승조를 정상적으로 돌릴 수 없다는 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 정도로 반복되는 역전패는 누구의 책임일까요? 그 책임은 결국 감독에게 돌아갑니다. 롯데전 대역전패는 단순한 한 경기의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박진만 감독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져 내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진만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퇴는 없다. 후반기엔 반드시 반등할 것이다. 감독은 분명히 밝혔습니다. 후반기에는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정상 로테이션이 돌아오고 불펜진과 퓨처스리그에서 준비 중인 백정현, 이승현, 오승환이 제 역할을 해낸다면 분명 반등의 계기를 만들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가라비토에 대한 기대도 덧붙였습니다. 첫 타자에 열두 개 던졌는데 삼진을 잡은 뒤부터 내용이 좋았다. 앞으로 투구수를 늘려 세 번째 등판엔 백 개 가까이 던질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제구와 평균 구속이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 선발 로테이션 정상 복귀, 불펜 정비가 이루어진다면 후반기엔 충분히 힘을 낼 수 있다.
박진만 감독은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되묻습니다. 그 반등, 누가 만들 건가요? 지금 그 사람 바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삼성 팬들의 커뮤니티에는 경질이라는 단어가 가득합니다. 그것이 현재 삼성 라이온즈의 현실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